할렐루야. 우리 주님이 주신 은혜와 평강이 이 시간 새벽을 깨우며 주님 앞에 나오는 유영에 속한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월 마지막 날 이월 이십팔일 새벽 예배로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칠 장 삼십육 절에서 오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아, 예수님께서 한 바리새인의 집에 어, 초대받으셔서 죄 많은 여인을 용서하시고 사랑으로 그 여인을 선포하시는 어, 구속의 메시지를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의 용서와 사랑 그리고 그에 대한 응답으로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야 하는지 함께 생각해 볼 수 있는 이 아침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 먼저 바리새인의 집에 초대된 예수님의 모습이 오늘 본문 칠 장 삼십육 절에서 삼십팔 절에 등장을 합니다. 제가 봉독해 있습니다. 한 바리새인이 예수께 자기와 함께 잡수시기를 청하니 이에 바리새인이 집에 들어가 앉으셨을 때 그 동네에 죄를 지은 한 여자가 있어 예수께서 바리새인의 집에 앉아 계심을 알고 향유 담은 옥합을 가지고 와서 예수의 뒤로 그 발 곁에 서서 울며 눈물로 그 발을 적시고 자기 머리털로 닦고 그 발에 입맞추고 향유를 부으니. 아멘. 우리 본문의 말씀은요, 바리새인의 시몬의 집에서 시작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시몬님은, 시몬은 예수 그리스도를 초대해서 음식을 제공하고 예수님과 교제하기를 원했을 것입니다. 이 시몬이 바리새인이라고 표현하고 있는데요. 바리새인들은 당시에 유대사의 종교 지도자이면서 굉장히 도덕적으로 높은 위치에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어, 하지만 이들은 예수님을 한 위대한 선생으로서만 이해했지 예언자나 메시아로는 보지 않았다는 것이죠. 어찌 보면은 예수 그리스도를 올무에 갇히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해서 어, 자신의 집으로 초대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이 집에 죄 많은 한 여인이 등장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 여인은 예수님 앞에 나와 자신이 죄인임을 고백하면서 예수에게 향수를 붓고 눈물로 그 발을 씻으며 머리카락으로 그 발을 닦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 여인의 행동은요, 단순한 어떤 의식이나 예식이 아니라 자신이 하나님 앞에는 죄인일 수밖에 없는 깊은 회개와 더불어서 예수님에 대한 사랑을 표현한 것을 우리는 볼 수 있게 됩니다. 참 이 부분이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아요. 이 여인이 예수님 앞에 나와 자신이 죄인임을 자백하고 용서하는 모습, 이를 통해서 구원의 본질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여인의 사랑과 회개를 받으시고 그 여인을 용서하십니다. 결국 이 장면을 통해서 우리에게 회개와 사랑이 어떻게 구원의 길로 이어지고 있는지 보여주고 있는 과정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사랑하는 유영에 속한 모든 성도님, 예수님을 만난다는 것은요, 내가 주님 앞에 나와 나의 잘못된 모습을 회개하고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것을 전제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잘못을 철저히 진실이 회개하는 모습, 이것이 하나님을 향한 구원의 길을 걸어가는 첫걸음이 된다는 것이죠. 어, 저는 중학교 이 학년 때 처음 예수님 만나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거든요. 어, 수련회에 가서 목사님의 말씀을 마치고 나서 어, 하나님 앞에 열심히 기도했습니다. 얼마나 펑펑 울면서 회개하면서 기도했는지 제가 무릎을 꿇고 있던 그 방석이 다 젖을 정도로 하나님 앞에 눈물을 흘리면서 회개하면서 기도했던 것 같습니다. 어, 그 순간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은혜가 있더라고요. 어, 제가 어, 중학생이니까 한 십삼 년, 십사 년 살았던 그 시간 동안 내가 잘못했던 모든 것들이 주마등처럼 필름처럼 흘러가면서요, 하나님 앞에 진정한 회개를 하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주신 감정은 굉장히 평안한 감정과 기쁨, 이를 말할 수 없는 희열을 나에게 주시는 모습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모두 다 크고 작은 경험은 있으시겠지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신앙생활 한다는 것은요, 이런 체험, 경험적인 신앙이 수반되어야 함을 부인할 수 없습니다. 지금 이 여인은 주님 앞에 나와 옥합을 깨며 자신의 잘못을 회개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있는 그 순간이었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 시몬과 여인 그리고 두 빚, 두 빚쟁이의 비유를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 본문 삼십구 절에서 사십칠 절 말씀입니다. 예수를 청한 바리새인이 그것을 보고 마음에 이르되 이 사람이 만일 선지자라면 자기를 만지는 이 여자가 누구며 어떠한 자 곧 죄인인 줄을 알았으리라 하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시몬아, 내가 네게 이를 말, 말이 있다 하시니 그가 이르되 선생님 말씀하소서. 이르시되 빚주는 사람에게 빚진 자가 둘이 있어 하나는 오백 데나리온을 졌고 하나는 오십 데나리온을 졌는데 갚을 것이 없으므로 둘 다 탕감하여 주었으니 둘 중에 누가 그를 더 사랑했느냐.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 생각에는 많이 탕감받은 자니이다. 이르시되 네 판이, 네 판단이 옳다 하시고 그 여자를 돌아보시며 시몬에게 이르시되 이 여자를 보느냐. 내가 네 집에 돌아올 때 너는 내게 발 씻을 물도 주지 아니하였으되 이 여자는 눈물로 내 발을 적시고 그 머리털로 닦았으며 너는 내게 입맞추지도 아니하였으되 그는 내가 들어올 때부터 내 발에 입맞추기를 그치지 아니하였으며 너는 내 머리에 감양유도 붓지 아니하였으되 그는 향유를 내 발에 부었느니라. 이러므로 내가 네게 말하노니 그 많은 죄가 사하여졌도다. 이는 그 사랑함이 많음이라. 사함을 받은 일이 적은 자는 적게 사랑하느니라. 아멘.
우리 바리새인 시몬을 향해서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이 많은 죄 많은 여인을 용서하는 것을 보면서 아, 이 사람은 정말 예언자며 그 여인이 누구며 어떤 죄를 지었길래 왜 이 여인마저도 용서할 수 있는가라고 의문을 품기 시작한다는 것이죠. 이 장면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요, 시몬, 바리새인 시몬에게 두 빚쟁이의 비유를 설명하면서 말씀하십니다. 두 사람이 빚을 졌는데 한 사람은 적은 빚 오십 데나리온을 빚었고요. 한 사람은 많은 빚 오백 데나리온을 빚졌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들이 이것을 갚을 능력이 없어서 모두 탕감받게 되었다라고 설명하시죠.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이 둘 중에서 누가 더 큰 사랑을 품을 것인가 라고 시몬에게 묻습니다. 그때 시몬이 대답합니다. 많이 탕감받은 자가 더 사랑할 것입니다. 라고 답하자 예수님께서는 그 대답을 받아들여서 시몬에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이 여인이 더 많은 죄를 지었기 때문에 더 많은 용서함을 받았다. 그렇기 때문에 이 여인은 더 큰 사랑을 내게 보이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여인은 예수님의 용서와 사랑을 더 큰 경험의 사랑으로, 그 사랑에 대한 응답으로 마땅히 예수님께 옥합을 와서 깨우치는 모습을 보였다는 사실이죠. 이 부분에서 우리는 사랑의 본질과 용서의 중요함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받은 용서가 크면 클수록 그에 대한 사랑도 더 커진다는 교훈을 얻게 된다는 것이죠. 사십사, 사십오, 사십육 절에 말씀하세요. 너는 내게 발 씻을 물도 주지 않았다. 입도 맞추지 않았다. 머리에 감람유도 붓지 않았다. 그러나 이 여인은 내가 준 그 은혜에 감사하고 감격하여 이런 행동을 한 것인데 왜 이것이 너는 잘못되었다고 말하느냐. 그렇지 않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유영교회 성도 여러분, 내가 주님께 받은 은혜가 너무나 크다면, 내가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그 용서함의 은혜가 너무나 크다면, 내가 그것을 예수님 앞에 나와 표현하고 더 주님 앞에 가까이 나가는 모습, 진실되게 거룩하게 살아가는 그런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에 대한 보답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죄사함을 받은 이 여인의 모습과 예수님의 구속 사역까지 이어짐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마지막 사십팔, 사십구, 오십 절 말씀입니다. 이 여자가 이르시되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함께 앉아있는 자들이 속으로 말하되 이가 누구이기에 죄도 사하는가 하더라. 예수께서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하시니라. 아멘. 자, 보시면요, 예수님께서는 여인의 행동을 보시면서 네 죄 사함을 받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죄 많은 여인들에게 네 죄가 용서함 되었으니 너의 믿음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고 너는 평안히 가거라 라고 말씀하신다는 것이죠. 이 여인의 행동과 죄사함을 연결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결국에 이것이 구원의 문제까지 연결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중풍병자 네 친구들의 이야기에서도요, 예수님께서는 그 중풍병자의 질병을 보시면서 네 병이 나았다라고 말씀하지 않으시고 네가 죄사함을 받았다라고 선포하십니다. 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일까요? 결국 예수님의 선포는요, 하나님의 사역, 구원의 사역으로 이끄시기 위한 하나님의 방법이었다는 것입니다. 잘 보시면요, 지금 이 순간 예, 예, 이 여인이 죄를 용서함 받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님 앞에 나와 회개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여인의 행동은 단전히 외적인 제스처가 아니라 내면적인 회개, 예수님에 대한 진정한 사랑이 진정한 믿음으로 표현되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결국 이 여인은 예수님의 용서함과 구속함을 경험했기 때문에 예수님 앞에 나와 더 적극적으로 그 사랑을 표현한 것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죠. 이러한 여인의 행동은 우리 예수님께서 똑같이 우리를 용서해 주시며 우리가 용서함 받았을 때 우리의 마음 가운데 진정한 평안함을 얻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 평안함이 이제는 세상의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최고의 가치인 구원의 문제와도 연결되고 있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상황 상황 가운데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것도, 우리를 치유해 주시는 것도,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는 목적도요, 우리가 평안함과 기쁨으로 살아가는 모든 것도요, 이 모든 것들의 결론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구원과 관계되어 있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유영교회 성도 여러분, 이 여인만이 경험한 특, 특별한 그런 경험을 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 주님께서는요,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를 돌보시고 하나님의 한없는 그런 은혜로 우리에게 그런 사랑을 표현해 주신 줄을 믿습니다. 그러한 감격을 누리며 우리는 살아가고 있는 존재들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회개할 때 하나님의 관계가 회복되어지고 죄사함과 더불어서 우리의 마음속에 진정한 평화가 찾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벌써 두 달이라는 시간이 흘러갑니다. 어, 올 한 해가 하루하루가 한 달 한 달이 한 걸음 더 주님과 가까워짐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묵상하며 참된 평화와 안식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무한한 은혜와 은총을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셨고 우리의 죄악된 모습을 회개케 하셨고 또한 용서해 주셨고 우리에게 진정한 평화와 안식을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세상에 주는 어떤 기-, 기쁨과도 비교할 수 없는 구원의 소망, 천국 소망을 갖고 살아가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능력 안에서 더 진실되게 거룩되게 살아가는 이한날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하루도 주님과 더 가까이, 한 걸음 더 가까이 주님과 동행하며 살 수 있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